눌렀나? 녹화.
네, 눌렀습니다. 이 버튼 누를 줄 압니다.
<laughs> 야, 게스트 일할래.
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이고, 같은 편, 같은 편. Nice, nice, nice. 대규야, 원래 그렇게 하는 거다. 계속 밀어붙여. 성우가 현웅이 놓치면 안 되자. 적당히 해라, 현웅아. 적당히 해라. <laughs> 골 밑에, 골 밑에, 골 밑에. 원종이 나이스, 원종이 나이스. 잘 막았어. 원종아, 들어가줘, 밑으로.
나이스.
나이스. 원종이 good. 원종이 잘 들어갔어, 잘 들어갔어. 밑에 하나 들어간다. 밖에, 밖에, 밖에. 리바운드. 이야, <laughs> 저 다 됐네.
까비.
<laughs> 아이고, 아까비.
아이고. 아이고.
아이고.
잘하는데.
안녕하십니까. 좁다, 좁다.
없다, 없다. 리바운드다, 리바운드다.
이런.
저거 쓰고 지가 리바운드 하는 거야.
아이고. 반대쪽.
놓쳤어? 오.
안 돌리네. 아. <laughs> DMC. 올리라.
짤.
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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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
아!
아유, 까비. 병수 나이스. 잘 막았네.
미안.
이거 대충인 것 같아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형님 저쪽 팀 아이가. 대충이 우리 팀이가. 아닌데.
오이. 샷!
오.
3점.
3점.
3포인트.
3점, 3점.
3포인트.
원정이 좋다, 원정이 좋다.
리바운드. Alright. 밀어야지.
그래, 아유.
오이, 샷.
성우가 싸 됐다.
샷, good shot.
야, 어디서 밀지 마.
커팅. 어디 갔노?
야, 방금.
뭐고 있어? 뭐고 있어, 이게? 무슨 수비입니까, 이게 지금?
Good shot!
리바.
Nice 리바운드. 한 더, 한 더, 한 더. 대기 좋다. 간다, 성우가.
아이고.
현웅이 간다, 현웅이. 성우가 간디.
잡았다. 그렇지. 어려운데. 리바운드.
병수 뛰다.
뒤 간대, 뒤 간대. 나이스.
오, 나이스.
어이, 나이스. 형님 나이스. 좋아. 찍고 있어요. 이러면 열심히 하겠지.
예, 지치면 안 된다. 지치면 안 된다.
일하면 열심히 하겠죠.
예, 야, 씨, 한 게임하고 뻗어가 못 뛰는 거 아니지?
일하면 열심히 합니다. 아, 찍고 있다 하면 열심히 합니다. 분명히 열심히 할 겁니다. 안 할 수가 없어.
간다, 간다, 간다.
Nice cut.
잘 탔다.
여러 커팅.
뒤에 간다!
에이, 공짜 아주
대규, 공고, 공고. 한도 내려간다.
아이고, 위험하다.
위험해, 위험해.
패스가 아니야.
수가 위험해, 위험해. 패스 위험해.
리드아웃도 안 했기 때문에.
안에, 안에, 안에. 중앙에.
빨리 잘랐다, 잘랐다. 괜찮아, 야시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
현영이 파울, 현영이 파울. <laughs> 파울 아닌 것 같았는데.
잘, 아, 그렇죠.
파울 아닌 것 같았어.
모르겠습니다. 분명 끝 아니겠습니까?
막으려다가 손을 뺐는데.
짧다. 3.
뒤에 콜 좀 해주라, 콜. 콜 소리가 안 들려. 밑에 하나 보라고. 둘. 하나만 봐, 하나만. 은종아 하나만 봐.
3, 2.
나이스 목이. 됐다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. 와, 딱 빠르다.
짤, 짤.
짧아, 짧아, 짧아.
잡아야지.
병수 저 지칠까 이거 벌써. <laughs> 입을 벌리고 있는데.
바로 되는데.
아, 왜 안 때리고 왜?
까이시네. 어이.
어우야.
좋다, 좋다. 나이스.
들어가면 안 지친다. 들어가면 안 지친다.
카운트.
어우, 다행이다. 어우, 다행이다.
아이고! 이거 했는데.
어제 나이스.
19초, 19초. Game clock 19.
병수야 19초 남았어.
리바운드, 리바운드. 캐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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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치.
가자.
나이스. 됐어.
<laughs> 연재 괜찮나?
팔 뻗으면 저기 위험하다.
쏴도 돼, 쏴도 돼.
됐다. 아니다.
성호가 나이스.